아무 좀 알아듣지 얘 그걸로 안돼 그럼, 그럼 뭔데? 지문 에, 지문을... 자료 아, 모르지만 뭐 테이프 같은데다 복사를 해줬어야지 내가 컴퓨터에 빠졌으면난 복사해줬어 내가 언제부터 컴퓨터에 빠졌겠지 당신 블루레이 플레이어에 써서 푹 빠져있었잖아 깨운다, 깨다녀왔습니다 어, 됐다 스기 때문에 죽겠지? 그 애니는 잘 지내? <웃음> <웃음> 엄마 딴소리 듣는 중? 너, 너 노트북 바닥에 두고 왔잖아. 아빠가 들었더니 켜지는 거야. 그래서 봤는데 무슨 알림이 뜨던데? 아빠, 어, 어, 볼 거야? 어, 자리 비켜줄까? 어, 아니요, 있어도 돼요. 괜찮아? 아, 지문 아니야? 아, 판독된 거 망가졌어요. Thank you. 니가 정말 많이 보고싶을거야 뭐라고? 너 멀리 캠브리에가테니까 뭐라고요? 저부터 <laughs> 잘 받아야지 뭐라고요? 잘받고 내가 자리하어요 그럴 줄 알았어 나한테 자리 <laughs> 줬어요? 케이브리티 대학에서요 왜, 왜 이렇게 받으며? 걔한테도 식은 죽 먹기 이 우리 다른 에 대학간 사람이 없어 상대론적 아, 운동량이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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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풀었어? 있어. 이 철학적인 레벨에서 상대론적 운동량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은 뭐 전세계에서 12명 정도밖에 없을걸요? 이걸 이해하는 선생이 필요하겠구나 돈이 많이 들겠죠? 뭐넌 물리학만 걱정해 돈은 아빠가 걱정한다 아빠 어, 저학운동 네, 하는데 맨날 니 엄마한테 바쁘다고거쳐었는데이게 진짜 바꿔주면 되지 어,